안녕하세요, 도연언니입니다. 많은 문의를 주신 댓글들을 종합하여 오늘은 다이어트를 할 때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 구체적인 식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알아야 할 내용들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 몸의 에너지원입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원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물, 이렇게 인간의 생명과 원활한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 요소인 6대 영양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탄수화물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당원이 되는데요. 당하면 흔히 설탕을 떠올릴 수 있죠. 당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우리가 먹는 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외에 고구마, 단호박, 밀가루, 옥수수, 감자, 과일 등이 있고 단맛이 나는 거의 대부분의 음식은 탄수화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방입니다. 우리가 흔히 지방하면 삼겹살에 지방을 떠올리시는데 그것도 맞지만 견과류나 우리가 후라이팬에 쓰는 기름을 생각하셔도 됩니다. 흔히 동물성 지방은 상온에서 고체 상태, 식물성 지방은 상온에서 액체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쉽게 고기가 떠오르시죠? 일반적으로 단백질로는 동물성 단백질은 육류, 식물성 단백질은 콩이나 두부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본론으로 넘어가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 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어떻게 얼만큼 먹어야 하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쉽게 하시려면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셔야 합니다. 가령 TV에서 연예인들이 특정 음식을 먹고 아니면 특정 음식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그냥 그거 먹으면 다이어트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으면 우리의 몸은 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사용되고 남은 에너지는 간이나 근육에 저장되거나 체지방으로 저장되게 되므로 살이 찌는 건데요. 다이어트 시에는 탄수화물을 줄이시고 GI 지수가 낮은 음식군으로 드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탄수화물을 얼마나 줄여야 하고 GI 지수가 낮은 음식에는 뭐가 있나 알아봐야겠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선 탄수화물을 하루 50에서 100g 사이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햇반 쌀밥 한 공기가 약 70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니 100g은 한 공기 반이 안 되는 양이죠. 탄수화물이 저 정도로 적게 들어오면 우리의 몸은 정말 꼭 필요한 곳에 탄수화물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지방을 분해해 케톤이라는 물질로 에너지원을 공급하게 됩니다. 즉 탄수화물을 적게 먹음으로써 지방을 사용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인데요. 방금 50에서 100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하로 섭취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무탄수화물 다이어트로 지방을 과도하게 사용하여 케톤체가 갑자기 과하게 발생할 경우 케톤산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우리의 말초신경병증이나 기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탄수화물을 50g 이상은 꼭 섭취해 주시는 걸 권장합니다. 다음은 단백질인데요. 단백질 양은 좌식 생활을 하고 활동적이지 않는 일반인 성인 기준으로 몸무게 킬로그램당 0.8g을 섭취하라고 권장하지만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체지방 감소나 열량 제한을 할 때는 킬로그램당 1.8에서 최대 2.7g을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60kg 성인 기준으로 다이어트를 할 때 108에서 162g까지 섭취해 주셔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닭가슴살 100g 기준 평균 단백질이 25g 정도가 들어있고 달걀 1개 기준으로 단백질 6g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다이어트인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고요? 그런 질문 때문에 살이 안 빠졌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 제 영상 목록 중 지방을 먹어야 지방이 빠진다 라는 영상에서도 설명해드렸지만 우리의 몸은 지방을 먹어서 살이 찌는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남은 양이 지방으로 전환되어 살이 찌는 겁니다. 사실 지방 섭취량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닌데요. 지방은 우리가 탄수화물을 적게 먹었을 때 부족한 열량만큼 드시면 됩니다. 포화지방, 불포화지방 골고루 드시면 좋고요. 일반적으로 고기를 드시게 되면 고기에는 지방과 단백질 비율이 골고루 들어있어 고기로 섭취하셔도 괜찮고 견과류를 추가로 드시면 좋습니다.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식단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기준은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하는 60kg 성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고기 100g, 계란 1개, 밥 반 공기, 야채와 아몬드 5개. 이렇게를 한 끼로 해서 하루에 3끼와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해 주시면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여기서 더 빠르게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 식단에서 탄수화물, 즉 밥을 줄이되 단백질과 지방의 섭취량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위의 식단은 다른 장단점을 고려하지 않고 순수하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만으로 간략하게 예시를 만들어 본 것입니다. 앞서 설명한 계산법을 활용하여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종류를 바꾸어서 섭취를 하셔도 무방하답니다. 탄수화물을 줄일 때 양을 줄이시는 것과 함께 GI 지수가 낮은 음식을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GI 지수가 높은 음식에는 쌀밥, 감자, 옥수수 등이 있고요. GI 지수가 낮은 음식은 현미밥, 고구마, 단호박 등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다이어트 시에는 현미밥보다 고구마나 단호박 위주로 섭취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 인바디를 재죠. 인바디를 재고 나면 대사량이라 1000 얼마 이렇게 수치가 써 있을 거예요. 우리 대사량은 사람이 가만히 숨만 쉴 때 사용되는 기초 대사량과 우리가 하루 중 움직이거나 모든 신체 활동을 했을 때 쓰이는 활동 대사량을 합친 만큼이 본인의 하루 총 대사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는 섭취량이 소비량보다 적어야 다이어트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흔히 범하는 오류는 굶는 것입니다. 굶으면 섭취량이 소비량보다 적으니까 다이어트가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가 됩니다. 그런데 신체 내 체지방뿐이 아닌 근육이나 장기기관에 단백질도 함께 다이어트가 되죠. 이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가장 큰 문제는 앞서 말한 대사량 자체가 감소하는 것입니다. 근육량이 떨어지면 몸 자체가 활동하는 양이 적어지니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뀌고 팔다리는 얇아서 볼품없는 몸매가 되는 것이죠. 요요가 온다는 것은 명백히 다이어트에 실패했을 때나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다이어트를 했는데 요요 현상이 와서 갑자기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는 것은 잘못된 다이어트를 했을 때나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탄단지 섭취량과 간단한 식단을 예를 들어 설명해 드렸는데요. 식단이 중심이 되어 기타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음식을 섭취할 때 도움이 되는 것이지 식단도 조절하지 않으면서 가르시니아 먹는다고 빠지는 게 절대 아니랍니다. 앞으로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음식 식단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이상 도연언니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